당신이 관심 가질 만한 거래가 하나 있습니다. 아몬이 타소니스의 옛 철로를 이용해 뭔가 미심쩍은 메비우스 화물을 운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를 받았는데 제겐 그럴 인력이 없습니다. 당신이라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어떠십니까?
우린 어둠에 맞서 싸우리라. 하나일 때 우린 강하다. 반드시 승리하리라. 한 점의 의심도 없이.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하락 엠파이어. 나의 동족을 변화를 맞이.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테란, 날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가? 목숨을 건 오만함이군.
하나일 때 우린 강하다.
첫 번째 열차가 출발합니다. 당신의 목표는 열차가 달아나기 전에 파괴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나와 함께 싸워라. 대담한 하나일 때 우린 운명이 나의 동족을 선택하라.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하나일 때 우린 함께라면 우린 강하다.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새벽이 다가온다.
탈다림을 우습게 보지 마라. 날 어떻게
운명 하락 엠파이어.
나의 동족을 변화를 맞이해. 하나일 때 우린 강하다.
잡아야 할 열차가 또 하나 생겼군요. 사령관님, 열차를 놓쳐서야 쓰겠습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의 동족을 변화를 맞이해. 하나일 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린다.
적 공격 파괴. 업그레이드 완료.
네라짐이 답을 줄 것이다.
하라 엔바이아시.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운명이 우리를 기다린 새벽 변화를 하라. 나의 동 하나일 때 운명이 변화를 맞이해야 한다.
말씀하신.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장난 아닙니다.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열차를 잡고 싶다면 신속하게 움직이십시오.
하락.
파괴되었습니다.
반드시 승리하리.
적과의 교전을 시작합니다.
복수의 시간.
변화를 내 새벽이 다가온다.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적과의 교전을 시작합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린다.
업그레이드 완료.
하락 엔파이어 나의
적군이 우리 기지에 접근한다. 처리해야 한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린다. 나의 동족을 반드시 하락 적에게 은폐된 유닛이 있다. 간지럽게 명예롭게 앞전. 운명이 우리를 기다린다. 명예롭게 앞전.
열차 두 대가 동시에 들어옵니다. 공격을 한층 더 강화할 시간입니다.
평화를 맞이해야
형제들이여 오라. 나와 함께 영광의 전투를 벌이자.
나의 동족을 섬기리. 반드시 승리. 운명이 우리를 기다린다.
저들의 열차는 절반 정도를 파괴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내 우린
적과의 교전을 시작합니다.
반복 내 운명이 우리를 반드시 승리하리.
듣고 있습니다.
한 점의 의심도 없이 내일 나의 동 새벽 하락 엠파이어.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하나일 때 나의 동족 새벽이 변화를 하나일 때 우린 강한 운명 나의 동족 하락 엠파이어 반드시 승리하리라.
준비하십시오. 열차가 또 하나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의 적을 치리라.
반드시 승리하리라. 대담 변화를 맞이해 반드시 새벽이 다가오고 반드시 승리하리라.
파괴.
하락 엠파이어 나의
어느 진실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앞에 보십시오.
변화를 하락 엠파이어 나와 함께 싸워라.
업그레이드 완료.
변화를 맞이해야 한다.
장난 아닙니다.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나의 동족을 하락 엔 운명이 반드시 승리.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하락 변화를 맞이해야 한다.
업그레이드 완료.
하나일 때 우린 강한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하락 엔 바이아시 대담한 계획이고 나의 동 새벽이 하나일 때 우린 강한
업그레이드 완료. 끝나겠습니다.
하락 엔 바이아시
파괴되었습니다.
나는 스의 검이.
운명이 우리를
아래쪽 선로의 열차를 제거하면 의뢰인이 추가 살해를 하겠다고 합니다. 당신이 열차를 처리하면 아몬은 열을 받을 테고 전 행복할 테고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주 목표 파괴.
변화를 맞이해야 한다. 나의 동족을 섬겨. 반드시 운명이 새벽이 다가오. 새벽이 다가. 나의 동족을 섬겨.
우리는 하나입니다.
함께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나의 변화를 맞이해야. 대담한 결정. 새벽이 하락 하나일 때 운명이 새벽이 다가온
업그레이드 완료.
변화 나의 반드시 승리하리.
저들에게 이제 수송할 화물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의 다 됐습니다, 사령관.
변화를 맞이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계약을 모두 이행했군요. 함께 일하게 되어 영광이었습니다.